안녕하세요, 스카우터입니다. 패치 이후 총 급여가 늘어나 고급여 풀백을 활용하는 유저분들이 크게 증가하면서 이에 대한 효율을 위해 고급여 풀백 플러스 타겟터 조합의 선수들에 관심을 갖는 유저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때문에 오늘 영상은 현 상위권에서 이 고급여 풀백과 타겟터를 조합하여 활용되고 있는 단일팀들을 위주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단 레알, 첼시, 뮌헨, 한국과 같은 주류 단일팀을 언급하는 것은 크게 의미가 없을 듯하며 이어서 소개해드리는 상위권 유저분들의 스쿼드의 경우 아직 시즌 초기라 데이터가 부족해 직전 시즌 챔스권 이상 유저분들 역시 포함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단일팀은 네덜란드입니다. 선수들의 기본 키가 평균 백팔십오가 넘어갈 정도로 압도적인 하드웨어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 하드웨어에서 나오는 제공권 경합부터 중원 장악까지 그야말로 피지컬로 찍어누르기 좋은 단일팀이라고 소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보통 상위권 유저분들의 스쿼드를 살펴보면 슬라위, 굴리트를 조합한 스트라이커, 공미 조합으로 공격진을 구성하는 편이며 최근에는 공미 자체를 상당히 올려 쓰는 편이라 이 공미와 스트라이커의 스위칭이 잦고 이로 인해 공미의 페널티 박스 침투 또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상황이라 크로스 기반의 플레이 혹은 공미, 스트라이커를 활용한 포스트 플레이를 즐기신다면 적극 추천드릴 만한 단일팀으로 짚어드리고 싶으며 풀터백을 활용해 급여를 줄이기에도 좋아 고급여 윙백을 적극 활용하시기에도 적합한 단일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스페인입니다. 의외의 단일팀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은근히 현 상위권에서 타겟터 고급여 풀백 조합으로 자주 활용되고 있는 팀인데 스페인 타겟터의 핵심인 모라타를 필두로 스쿼드를 구성하는 경우가 많고 모라타 자체가 타겟형 플레이뿐만 아닌 침투의 툴도 갖춘 선수라서 완전히 크로스 플레이에 몰빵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침투에도 비중을 두고 계신 유저분들이라면 스페인이 알맞은 해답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단순 타겟터뿐만 아니라 조르디 알바, 바스케스, 앙헬리뇨, 나바스 등 공격적인 스탯이 뛰어난 고급여 풀백을 다수 보유했으며 이 선수풀이 타 단일팀과는 넘사의 수준이라서 기본적으로 타겟형 플레이와 함께 다양한 고급여 풀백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신다면 스페인 역시 꽤나 메리트 있는 단일팀으로 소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밀란을 빼놓을 수 없겠습니다. 기존 약점이었던 밀란의 윙자원이 엘오엘 레비치, 에프에이 카카로 인해 대폭 보완이 되어 이선에서 이어지는 크로스 플레이뿐만 아니라 로드리게스, 플로렌치, 다르미안, 달로 등 어느 정도의 급여, 강화 투자만 이루어진다면 충분히 직접 크로스를 올릴 수 있는 선수들 역시 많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밀란의 핵심은 타겟터의 일대장이라고 부를 만한 즐라탄을 활용할 수 있으며 이외에도 클라위, 굴리트, 크레스포 등 제공권에 있어 빠지지 않는 선수들이 다수 분포되어 있어 본인의 입맛에 맞는 타겟형 선수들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핵심이라고 짚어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인테르입니다. 고급여 윙백이라면 결코 빼놓을 수 없는 단일팀인데 간단하게만 나열해보아도 하키미, 칸셀루, 브레메, 고젠스, 모지스 등 현재 주류로 활용되고 있는 고급여 윙백이 즐비한 편이며 윙백의 성능만 놓고 본다면 레알, 첼시, 뮌헨 등 인기 단일팀들을 모두 압살할 수 있다고 보셔도 무방한 초호화 퀄리티의 윙백 선수풀을 보유한 팀이라고 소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 윙백 선수들의 급여 분포가 너무나도 다양해 본인 스쿼드 상황에 맞게 골라 활용할 수 있으며 단순 윙백뿐만 아닌 즐라탄, 제코라는 최상급 타겟터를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역시 빼놓을 수 없겠습니다. 아마 오늘 영상과 가장 부합하는 단일팀이 인테르가 아닐까 싶으며 그만큼 추후 완벽하게 고급여 윙백을 활용하는 것이 정석으로 자리를 잡는다면 더욱 평가가 높아질 단일팀이라고 확신합니다.
마지막으로 유벤투스입니다. 인테르가 고급여 윙백의 맛집이었다면 유벤투스는 타겟터 맛집으로 소개해드릴 만한 엄청난 타겟터 선수풀을 자랑하는데, 간단하게 즐라탄, 모라타, 트레제게, 비에리뿐만 아니라 호날두 역시 웬만한 타겟터에 버금갈 정도의 헤더 능력을 자랑하기에 제공권을 활용한 공격에 최적화된 단일팀으로 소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뿐만 아닌 풀백의 퀄리티도 나쁘지 않은 편인데 칸셀루, 스피나촐라뿐만 아니라 다닐루, 잠브로타 등 고급여 풀백 자원의 퀄리티도 나쁘지 않아서 인테르와 마찬가지로 고급여 풀백과 타겟터 조합이라는 충분 조건이 부합되는 패치 이후 더욱 기대해볼 만한 단일팀으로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With you. White out skies, middle November. You and I, flights to wherever. I don't mind as long as it's with you. As long as it's with As long as it's with you. Back at the festival that we met at, where you were just a face in a crowd. And now I can't imagine me with any.